Ready, ready.
I'm ready, ready, ready. I'm ready.
Ready, ready.
레디.
고급 손전등 사놨어.
Ready. 나도 사나이.
가자.
나도 사났어.
와, 존나 넓어.
아니, 진짜 봤는데.
야, 나 들어와서 봤거든? 존나 넓어.
그래서 로딩이 이렇게 안 되는 건가?
아, 맵 진짜 존나 큰데?
맵.
와, 맵 로딩 봐.
와, 맵 존나 커.
와, 미쳤는데?
이거 지하랑 위랑 둘 다 있는 것 같아.
나만 남겨두지 마.
추가 목소리 없어.
일단 유령 이벤트, 유령 종류, 정화향초, 10도 이하 방 찾으라. 아, 온도계 잘 가져왔다.
존 브라운.
이름이 존 브라운.
존 브라운, 헤이 브라운, 존 브라운.
자, 있네.
존 브라운!
<laughs> 또 시작했다.
이초홍 유튜브.
일단은 EMF랑.
이거 좀 찢어져 볼까?
나 이번에는 볼래. <laughs>
안 돼. <laughs>
님들 이거 5분 있으니까 두 팀으로 나눠서 한 팀은 그거 EMF랑 사진기, 그리고 한쪽은 온도기랑 그거 가스라이팅, ghost writing 해가지고 가자.
갔어.
갔어.
그럼 1층 한 바퀴 돌고 돌아오고 2층 돌고 돌아오자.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
사진 찍었어, 실수.
아, 그러면
에이씨.
아, 공파야.
갈까?
후.
출발.
출발!
와, 뭐야.
열쇠는? 아휴, 또 다 열쇠를 안 챙기네.
아,
미쳤다, 여기 분위기.
와, 존나 크다.
쉣.
오니만 아니면 돼.
뭐야, 너무 커, 미친.
와, 미쳤는데?
나랑 예은이랑 1층 돌까?
이거 불 켜져 있는 거 맞냐?
너무 넓어서 어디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네.
여기 진짜 넓다.
그니까 엄청 넓은데?
여긴가?
근데 웃긴 게 이게 중간 맵이야.
아니, 큰 맵은 그럼 얼마나 넓은 거야?
우리가 넓어서 헤매는 것처럼 얘도 넓어서 헤매는 걸 수도 있어.
누나들이지?
<laughs>
깜짝 놀랐네.
아이,
님들, 우리 1분 남았어요.
아이.
어.
뭐야?
어, 뭐야?
우리가 켰어?
누가 켰어?
우리가 켰어?
공파 네가 켰어?
아, 내가 켰어, 내가.
공파 왜 아무 말도 안 해?
아, 내가 켰어.
왜 말 안 해줘?
아, 순간 마이크 끄고 하려고 했어.
대답을 하네, 이 자식아.
아, 긴장해서 그런가? 진짜 똥 마렵다, 갑자기.
예?
한번 불러봅니까? 외쳐봅니까?
여기서?
오, 푸.
응. 이름이 뭐였더라?
존 브라운.
존 브라운.
존 브라운! 존 브라운!
존 시나!
삐삐삐삐!
한번 확인해볼까?
두둥탁.
아니 이번 맵 좀 너무 넓어서 토 나와.
진짜 무섭다. 멀미가 좀 난달까?
반응 좆도 없었는데?
여기 1층이 아닌가 본데?
아, 2층에 있는 것 같은데, 2층?
2층에 있나봐.
뭐야, 2단계야, 지금. 반응하는데?
왜 이제 와서? <laughs>
갑자기?
그니까. 그렇게 생날리 진짜 아무것도 안 하더니, 이 새끼가.
갑자기?
그럼 내가 정신력이랑 체크하면서 말을 할 테니까 빼라고 할 때는 무조건 나와줘.
오케이 오케이. 이거 2층 가볼 거지 이번에.
아, 바로 2층 가자, 우리.
존 브라운! 발견되지 않으면 뜨는데.
어? 전화기.
존 브라운!
전화기 있는 쪽으로 가봐.
어, 전화기 있는 쪽으로 가보래, 가자.
어디? 야 여기 3도.
존 브라운?
여기 3도야 3도.
어, 여기 사진! 여기 손자국 사진 찍어줘.
거기다, 거기다, 거기다. 지금 5단계, 5단계.
찍어줘 찍어줘.
비춰주세요. 문에 비춰줘, 문. 안 보여. 좀 더 왼쪽으로.
뭐야, 10단계.
어?
왜?
어?
뭐야!
어? 어? 누나, 일단은 유미로 저거, 누나 어디까지 가? 일로와. 사진
놀래라.
10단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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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단계.
찍어야 돼, 우리.
빠지다 빠지자.
우리 십자가 없지?
없어 없어. 빠져 빠져 빠져.
못 봤어? 다들?
나 봤어.
못 봤어.
그 새끼 겁 들고 왔어. 할아버지.
나 못 봤어.
도끼 들고 오더만.
도끼 들고 온다고?
아니 이게 내가 내
가.
아.
시점에서는 제대로 찍힌 걸로 보이거든? 네.
내가 좀 움직이라는 대로 좀 움직여주라.
알았어 알았어.
됐다. 찍었어.
양초 언니, 라이터, 언니, 라이터.
5단계. 5단계.
나 여기 있어.
가만 있어봐 예은아.
뒤에.
예은아 가만히 있어봐. 그거 공파야.
그거 나 아니야, 언니. 그거 나 아니야.
어, 됐다. 불 붙였다.
언니, 향초.
향초 됐다.
됐어, 가자.
향초 됐어.
가자 가자.
나와.
가.
됐어. 이제 나가자. 일단 나가자. 와, 귀신 겁나 무섭게 생겼어.
우리 다 깼어?
나 못 봤어 나는 근데.
그니까 완전 깜짝 놀랐다.
뭐 먹겠어 우리?
종류 밝히는 거 빼고 다 깼어.
아 오케이 오케이.
우리 다 깼네, 그러면?
와, 다 했다. 와.
확인해서 보자.
저거 그리고 뭐지?
근데 단서가 없다.
나 손자국 있고.
단서가 없네.
서늘함 있었고 손자국.
아니지?
왜 없지?
야 서늘함이 없었지. 10도 이하로만 내려간 거지.
응? 뭐라고?
입김이 나오진 않아.
입김 안 나왔지.
어, 뭐라고?
그럼 서늘함이 아니야.
애매했어. 어, 서늘함 아니야.
서늘함 아니야.
우리
서늘함 아니야.
귀신 바로 옆에 있었거든, 우리.
책 안 챙겨갔지? 우리 책 안 챙겨갔지?
이거 한 번 더 가야 될 것 같은데? 나
아, 왜 이럴 때만 정신력 쳐 올라가고 난리야.
한 번 마실래. 나 진짜 존나 무서워. 나 아무 말도 못하고 있어. 나 아까 봤지? 공파에 나 널 버리고 존나 뛰는 거. 나 진짜 너무 무서워.
아, 이 누나 존나 멀리 있는 거야, 혼자서.
존나 너무 무서워서 존나 갔어.
아니 근데! 아니 귀신 본 사람들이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솔직히?
맞아, 우리 귀신, 나 귀신, 아니, 나는 존나 웃긴 게, 문 사이에 껴서 귀신이 얼굴까지 봤어.
귀신 봤단 말이야 우리는!
아니 씨발 비치고 있는데 갑자기 아 귀신 귀신 이래서 어 씨발 어디 나 못 봤는데 어디 있는 건데 내 옆에 있는 건가 어디 있는 건가 이랬지.
아니, 그래서,
이거 근데 그냥 이거 두 명이서 컵 갔다 와.
뭔 소리야?
어? 알았어.
응, 두 명이서. 어, 알았대.
알았다고?
와우.
야, 나도 가기 싫어.
야, 너 여자친구 지켜줘야지.
그냥 둘이 갔다 오자. 예언이 쉬고 싶나 봐.
나와, 얘들아.
어, 손자국이 있었고, 그리고, Writing 있었고.
손자국이랑 Writing?
이거 spirit 아니면 Revenant네.
이거 spirit인 것 같은데 일단은 그지?
그러게.
향초에도 약하고 그리고 Revenant는 원래 사냥하면 빨라진다 그랬는데 그 새끼 누나 우리 쫓아올 때 도끼 들고 존나 느렸던 거 기억나?
아, 맞네. 야, 공파야.
진짜 얘 발 아프고 있거든.
공파 정신력 왜 이렇게 높아?
정신력 왜 이렇게 높아, 너?
뭐 한 거야?
공파 너 뭐 하는 거야? <laughs>
현타 왔나? 얘 왜 이래?
너 뭐야?
너 딸딸이라도 섰니?
딸 치고 현타 왔나? 왜 이러지 갑자기?
아니, 왜 이래?
저기요.
무슨 나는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?
그러니까 아니, 나도 지금 아까 거기서부터 안 올라가고 계속 냅두고 있어.
제 노력을 헛되이 보지 마세요.
그러면 우리 spirit으로 한번 해보고서 받는다.
일단 가봅시다.
과연 우리의 추리는 맞았을까?
과연.
과연.
와.
어, 틀렸네.
틀렸다.
Revenant였네.
어떡해?
응.
아, 근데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존나 느렸거든, 이 새끼?
그러면, 음,
그때가 공격 타이밍은 아니고 그냥 정신력이 낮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아유, 재밌었다 해도.
아, 이 게임 은근 재밌다, 은근히. 되게 추리하는 거.
재밌는데? 나중에 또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
인정, 인정.
그러니까.
오히려 이제 할 줄 아니까.
맞아, 맞아.
응.
나중에는 대놓고 막 누구 죽이자고 하겠어, 우리.
아, 한 판만 더 해보고 싶은데.
대박.
뭐라고요?
에?
예?
<laughs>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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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<laughs>
그럼 이 게임은 여기에서 유바!
아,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네.
유빠.
유바!
유바.
삐롱.